영상을 할 거거든. 오랜만에 이걸로 찍지. 로블록스 친구라 뭐야. 힐링 어떤 걸 거냐면, 내가 패드를 잘 못해서 좀 못하더라도 이해해줘. 일단 제일 많은 것 같은 느낌은 아직 내가 해볼게. 일단 키가 몇이냐고 많이 물어볼 것 같아. 아니면 몸무게 그 정도 할 것 같아. 나는 몸무게는 비밀이야. 그리고 키는 2학년인데 146, 6.6 같아. 내가 2학년 중에서 제일 크거든. 왜 3학년이라고 해? 거짓말 치자고가 말할 것 같은데 그거 모르고 잘못한 거야? <laughs> 말을 잘못했어. 안 해! 점프를 못한다고 말했잖아. 내가 패드로. 그러고 이 질문 많이 할 것 같아. 우편물 공개 안 해. 우편물 공개 안 해. 나 진짜 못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고 엄차를 많이 할 거거든. 엄차가 뭐지, 엄마 아빠한테 속상할 것 같지만, 내 엄마한테 속상할 것 같지만 괜찮아. 왜냐면 내 엄마가 아니야. 내 엄마만 아니면 돼. 그리고 친구 엄마라서 좀 슬플 때도 있어. 그리고 친구 동생이니까 물어봐 안 해요? 아, 물어봐 안 해요. 물어 잘 못해요, 페드로. 안 해요. 저 못해요, 아예. 아, 맞다, 얘기해야지. 또 학교를 어디 다니나요? 충청이에, 아니, 제가 청주라서 용화초등학교를 다닙니다. 안 해! 아니, 나 왜 이렇게 점프가 안 돼? 얘들아, 나 뭐야? 얘들아, 나 뭐야? 나 왜 순간이동 안 돼? 얘들아, 나 그냥 다른 사람. 일단 용화초등학교고. 최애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요? 네. <laughs> 자주 안 봐요, 영상. 그리고 한 번에 주는 알로 스테이지 더 해볼게요. 저 시즌2까지 가볼게요. 아니, 제가 핸드폰에서는 핸드폰으로 많이 하거든요. 패드로는 잘 안 해요. 훔쳐만 할 때만. <laughs> 오늘 한 개 올렸어요, 영상. 많이 많이 해주고, 네, 여기까지 왔어요. 일단, 무슨 색깔 좋아하냐고? 베리는 주황색 같은 거 좋아해. 이런 것처럼. 이런 색처럼. 왜 베리예요? 왜냐면, 블루, 아니, 아! 베리가 좀 예쁘고 하늘색 같아. 내 로블록스 저거는. 그래서 베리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베리로 지었어. 왜 배랑이에요? 배예요? 아, 진짜 배는 좀 아닌데. 배랑이는 랑이들은 배냥이들이라고 할까 배랑이들이라고 할까 모르겠는데 배랑이들이 좀 귀여워서 했어요. 배냥이들은 좀 아니에요. 제가 고양이를 좋아해서 배냥이라고도 했고 이름을 바꾸면 고양이들이라고 해볼게요. 아! 아니 여기 어떻게 가지? 나 오랜만에 해봐서 그런가? 여러분들 이거 성공한 주민들 있죠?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바로. 그러고 오펜문 또 나왔네요. 오펜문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아니 왜 사람들이 이런 걸 지르고 그러지? <gasps> 엄청 멀었네. 아! 제가 이 스테이지, 제가 3스테이지 거든요. 제가 목소리 더 줄일게요.
찾으러 왔는데요.
잠깐만, 사람 문제일까?
여기요.
잠깐만, 가게 무슨 가게 가면 진짜 밤이야. 교촌치킨이거든요.
아, 음료수가 나와요?
안녕하세요.
무슨 동물을 좋아하나요? 동물 좋아하는 거 많은데 저는 고양이를 좋아합니다. 얘들은 무슨 상인가? 동물 무슨 상일까요? 제가 이런 상을 많이 물어봤는데 애들이 바로바로 고양이상이나 곰돌이상, 모치상 이런 겁니다. 얼굴 공개 언제 할 거나요? 얼굴 공개 좀 안 합니다. 타코야끼를 좋아하나요? 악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유튜버 타코야끼 말하는 거예요? 악기 말하는 거예요? 악기. 타코야끼 좋아하죠. 먹을 거 말고요. 아니, 유튜브 말하는 거 아니었어요. 네. 타코야끼 어제도 봤습니다. 아! <laughs> 타코야니 점프를 잘하는 친구로 보이나요? 네. 네, 당연하죠. 저보다 잘해요. 그러니까 더 잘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안 보이죠. 그거야. 당연한 안 말하는 거예요. 안 되는 말을 말하는. 여러분들 몇 스테이지가 있나요, 여기? 응? 여기 어떻게 가요? 번지점프예요? 아, 뭐야, 저기였어, 진짜. 왠지 숫자가 안 오느냐 했더니. 어? 아, 진짜 뭐야, 여기였잖아. 속임수 당했어. 그런데 왜 저기 길이 있지? 아, 속임수구나. 무슨 노래를 좋아하나요? 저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제주도 가서 좋아졌습니다. 무슨 상인가요? 동물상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무슨 유튜버를 좋아하나요? 바로 바로 이거는 좀 슬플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핑구랑 베개남님이랑 타코야키 좋아합니다. 꽹도 좋아하고요. 게임 유튜버 중에서 아니에요. 뭐지? 애깨개도 좋아해요. 오늘도 봤으니까 너무 좋아해요. 애깨개도 좋아해요. 애깨개가 소리가 좋아서 저 좋아졌습니다. <laughs> 어제부터만요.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아요? 저 3스테이지, 아니, 3스테이지. 무슨 시간이세요? 상상놀이터가 좋아합니다. 두 번째로 색깔 뭐 좋아해요? 바로 저는 하늘색 아니면 하얀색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렇게 좋아합니다. 남자친구 있나요? 없어요? 왜 저번에 남자 아니 진짜 아니라고. 그냥 친구라고. 친구? 남자친구. 남자친구라고요? 아 진짜 못 말려 죽겠네. 제일 싫은 예능 학교에서? 바로바로 채훈이입니다. 몇 반인가요? 학교에서? 8반입니다. 학교에서 몇 번인가요? 왜 학교에서 관련된 것만 안 나오지? 4번입니다. 실제 이름이 뭡니까?
안녕하세요.
실제 이름? 말해야 되나? 말해주세요.
혹시 나왔나요? 잠시만요.
김.
카드로 주문하셨어요?
성은 김이에요. 원래 김이잖아요.
그 허니콤보 포장이요.
다. 성이.
0806이요. 네네.
바로바로 다나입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비슷하지, 비슷하죠? 뭐지? 초성만 똑같죠? <laughs> 초성만 똑같습니다.
힐링 게임이 아! 아니 왜 안 되냐 저기. 이상하네. 어? 너 뭐야? 원래 맛있었냐? 파란색까지 왔어요. 자, 몇 칸 회오리까지 할 수 있어요? 11칸 회오리까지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봐요. 지금 11칸이 없는데 어떡해요? 피디하고도 뭐야, 너 출신인가? 출시 타러 가세요, 그러면. 아, 진짜 킹받네. 핸드폰으로는 몇 스테이지 갔나요? 너무 많이, 3스테이지 거기 좁은 데까지 가봤습니다. 옛날에는 무슨 색을 좋아했나요? 2020 몇 년도요? 8살 때요. 8살 때는 하늘색을 좋아했습니다. 그럼 2027년은요? 그때 저가 없었어요. 반색이라서 색깔을 몰랐어요. 그래서 몰라요. 무슨 애니를 좋아하나요? 귀멸의 칼을 좋아합니다. 귀멸의 칼을 좋아하고 산리오도 좋아해요. 점프맵을 못하는 이유. 아니, 그러지 마세요. 그건 맞아요. 그건 인정. 얘들아, 힐링 좀 아닌 것 같은데. 힐링 1학년 때는, 무슨, 1학년 때는 무슨, 몇 번이었나요? 1번이었습니다. 아주 좋죠. 1번. 1번 앞으로 1등으로 만들어요. 이거는 저쪽으로 있어요. 네, 아닙니다. 키가 누가 제일 큽니까? 저요. 진짜예요. 찐으로. 그래서 꼴등으로 못 이겼어요. 남자, 오늘은 급식 맛있었나요? 네. 맛있었죠. 오늘 케이크도 나왔는데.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하나요? 저는, 무슨 유튜버지 있네, 이게. 나 이제 고수예요. 저 정도는 쉬운. 예, 진짜. 고수 아니고 접으세요네. 아, 진짜 아플로. 아플로 이름이 뭔지 아세요? 저 이름? 바로바로 악질입니다. <laughs> 악질TV입니다. 아플로님은 효연이 같아요. 몽글보다 더 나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슬퍼요. 그래서 신고했습니다. 아니고 사실 신고 안 했어요. 어차피 유튜버 자주 안 봐서 그냥 신고도 안 해요. 그냥 뭐야 유치해 이렇게만 합니다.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영어로, 잠깐만. 효연님? 몰라요. 아플로로 생각해요. 아플로로 생각합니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맞잖아요. 맞으면서 거짓말을 하. 무슨 유튜버를 아까 전에 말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유튜버들은 저 사실 무슨 책을 가장 좋아하나요? 위풍당당 책입니다. 재밌어요. 제 1위로 좋아하는 것은 속상하지 마시. 1위에 그냥 자주 보는 건 이핑구나 타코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유이 마주 이런 거 커플들을 좋아합니다. 그런 커플들이 좋아합니다. 커플을 아니면서 어떻게 좋아하나요? 좋아할 수도 있지만 누가 제일 조용한가요? 학교에서? 저입니다. 학원을 몇 개 다니나요? 5개, 6개입니다. 5개, 6개입니다. 학원 제일 좋은 데는 줄넘기나 수영이나 아소비 좋아합니다. 피아노랑 그냥 다 좋아요. 그냥 다 좋은 걸요. 와, 이제 진보라까지 왔어요.
무슨 타워를 좋아하나요? 날목은 이제 뛰어서 못하고, 타워를 제가 로블록스 자주 안 하고 가차라이프 많이 하거든요. D타워나 S타워를 자주 합니다. 어려운 타워 자주. 제모타를 자주 하나요? 아니요. 자주는 안 해요. 백예나님을 좋아하나요? 네. 누가 제일인가요? 백예나 중에서? 하은님이랑 모지애님 좋아합니다. 모양원이랑 이렇게 프로원들만 좋아합니다. 몇 살인가요? 9살입니다. 몇 학년인가요? 2학년이요. 누가 제일 키 작은 거요? 이름은 안 말하겠습니다. 왜냐면 키 작은 친구는 성입니다. 아니 진짜 성이에요. 그냥 성 아니고 그냥 이름 앞에 성이에요. 성. 네, 헷갈려 하지 마세요. 오늘은 좀 길게 할 거예요. 힐링이라서. 힐링인데 왜 이렇게 어렵게 하나요? 어렵게 할 수도 있죠. 진짜. 무슨 학원을 제일 싫어하나요? 다 좋은데요? 제일 어려운 거는 수영입니다. 수영이 무슨 모자까지 있나요? 검정 모자까지예요. 그럼 무슨 색이에요? 저 검정색이요. 검정색까지 있고 검정색이에요, 제가. 응? 제가 이렇게 수영을 잘한단 말이에요. 근데 신기한 말 알려줄까요? 친구가 더 먼저 되는데 제가 더 잘해요. 없는 일이죠. 제일 친한 유튜버는 춤추는 별입니다. 춤추는 별이 뭔가요? 춤추는 별 써보세요. 춤추는 별 이상한 것만 나와요. 뭐지? 치파이 그런 건가? 뭐 그런 거예요. 어쩐지 그런 거예요. 카톡프사가 뭔가요? 카톡프사 게임입니다.
음식은 뭘 좋아하나요? 무슨 음식을 좋아하나요? 저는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 아이스크림 오늘도 먹었습니다. 왜 이렇게 영상을 늦게 찍나요? 저 학원 때문에 그래요. 못 찍는 날도 있습니다. 한 화요일. 화요일은 못 찍고 토요일은 오늘이라 더 찍을 수 있어요. 아니, 저는 어떻게 가나. 괜찮아요. 제 결혼하고 싶어요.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개여우를 아세요? 네. 그 여우 로블록스 그거잖아요. 오늘도 봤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 영상 어제도 봤고 재밌어요. 근데 많이는 안 봐요. 그렇게. 근데 좋아하긴 해요. 구독도 했어요. 아, 맞다. 좋아정해졌다. 근데 뭔가 업데이트한 것 같은데. 업데이트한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업데이트 했는데? 내가 없는 사이 업데이트 했나? 점프맵 가자 왜 이렇게 각성했나요? 엄차는 구독 3번 하면 올 거예요. 네. 얼마, 너무 남을 것 같아요. 얼마 남을, 이제 대충 가면, 이제 Q&A 벌써 많이 영상 올릴 거예요? 네. 한 수요일, 아니, 화요일 빼고 다 할 거예요. 근데 일요일 날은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일요일 날 일주일에 한 번 할 것 같아요. 영상을 자주 못 이어나 학원을 가야 되고, 잘 영상 찍지 못했어요. 안 돼. 얘들아, 오늘 여기까지. 굿바이. 사요나라 꽃보다 베이비. 이끄가의 귀여운 세계요. 시간이 겨우도 나를 돼요.